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며 마음이 무거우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가족 간의 갈등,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에 대한 걱정 등으로 마음이 답답하고 길을 잃은 것 같은 그런 순간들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엇에 의지해야 할까요? 어디서 위안과 힘을 얻어야 할까요? 바로 이런 순간에 우리 부처님께서 남겨주신 소중한 가르침인 진언의 힘이 필요한 것입니다. 진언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부처님과 보살님들의 자비로운 서원이 담긴 신성한 음성이며 우리의 마음을 정화하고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나침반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 경험 있으시지요? 막막한 상황에서 진언을 외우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고요해지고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신비로운 경험을 말입니다. 오늘은 도반님들께 불교에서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진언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각각의 진언을 언제 어떻게 외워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든 진언의 어머니라 할 수 있는 관세음보살 육자대명왕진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혜를 열어주는 문수보살 진언의 놀라운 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모든 재액을 물리치는 소재앙진언의 실제 효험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약사여래 진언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어떻게 치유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모든 소원을 성취시켜주는 지장보살 진언의 올바른 수행법에 대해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진언만 제대로 익히고 상황에 맞게 활용하신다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이 소중한 여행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불자님들이 가장 많이 외우시는 관세음보살 육자대명왕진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옴마니 반메훔. 이 여섯 글자의 진언은 관세음보살의 자비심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가장 강력한 진언 중 하나입니다. 혹시 이런 상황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족이 큰 병에 걸렸을 때, 사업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자녀의 입시나 취업 문제로 고민이 클 때, 또는 마음속 깊은 상처로 인해 밤잠을 설칠 때 말입니다. 이럴 때 바로 관세음보살 육자대명왕진언의 힘이 가장 크게 발휘됩니다. 법화경 관세음보살 보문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중생이 많은 고통을 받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일심으로 부르면 관세음보살이 즉시 그 소리를 듣고 모두 해탈시켜 주리라. 이 경전 구절의 의미를 현실에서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관세음보살의 자비는 조건이 없습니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학식이 있든 없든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진실한 마음으로 도움을 청하는 모든 중생을 구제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일심으로 불러야 한다는 점입니다.
일심이란 마음을 하나로 모은다는 뜻으로 다른 잡념을 버리고 오직 관세음보살님의 자비에만 의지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이 진언을 외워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은 기본이고 특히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진언입니다. 예를 들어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갑작스럽게 건강에 이상이 생겼을 때, 중요한 시험이나 면접을 앞두고 긴장될 때, 가족이나 친구와 큰 다툼을 한 후 화가 날 때 등등 말입니다. 실제로 지난달에 한 불자님께서 이런 경험담을 들려주셨습니다. 팔십 세가 넘은 어머니께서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병원으로 가는 구급차 안에서 온 가족이 관세음보살 육자대명왕진언을 끊임없이 외웠다고 합니다. 의사들도 위험하다고 했던 상황에서 열흘 동안 밤낮으로 진언을 외우며 간병을 했더니 어머니께서 기적적으로 회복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의학적 치료도 중요하지만 가족 모두가 하나 된 마음으로 진언을 외운 공덕이 큰 힘이 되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진언을 외울 때는 가능하면 백팔 번씩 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백팔이라는 숫자는 인간의 백팔 가지 번뇌를 의미하며 이를 모두 소멸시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급한 상황에서는 횟수에 구애받지 마시고 마음을 다해 진실하게 외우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횟수가 아니라 간절함과 정성입니다. 두 번째로 지혜를 열어주는 문수보살 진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옴 아라파자나티. 이 진언은 특히 학업이나 지적인 활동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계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진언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녀의 성적이 오르지 않아 걱정이거나 본인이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는데 이해력이 떨어진다고 느끼시거나 중요한 사업 결정을 앞두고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 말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문수보살은 지혜제일의 보살로 불리며 모든 부처님의 스승이라고도 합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수사리 보살이 한번 지혜의 칼을 휘두르면 온갖 무명과 어리석음이 사라지고 진리의 빛이 환하게 드러나리라. 여기서 지혜의 칼이라는 것은 물론 실제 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명과 어리석음을 베어내는 지혜의 힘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대부분의 문제는 사실 올바른 판단력과 지혜가 부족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정적으로 성급하게 결정하거나 충분한 정보 없이 선택하거나 아니면 너무 많은 정보에 혼란스러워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들 말입니다. 그럴 때 문수보살 진언을 외우면 마음이 맑아지고 사물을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언제 이 진언을 외워야 할까요? 우선 학생들이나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외우시면 좋습니다. 특히 어려운 개념을 이해해야 할 때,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 논문이나 보고서를 작성할 때 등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사업가나 직장인 분들도 중요한 회의나 협상을 앞두고 이 진언을 외우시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실제 경험담을 하나 말씀드리면 작년에 한 불자님의 딸이 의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성적이 좀처럼 오르지 않아 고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딸이 함께 매일 새벽 사 시에 일어나서 문수보살 진언을 천팔십 번씩 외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딸의 집중력이 놀랍게 향상되었고 특히 수학과 과학 과목의 이해력이 크게 늘었다고 하더군요. 결국 그 딸이 원하던 의과대학에 당당히 합격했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물론 진언만으로 된 것은 아니고 꾸준한 노력도 있었겠지만 진언의 공덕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진언을 외울 때 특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암기력이나 성적 향상만을 위해 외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지혜를 구하는 마음으로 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지혜란 자신의 이익만이 아니라 모든 중생의 행복을 위해 사용되는 지혜를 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외울 때 문수보살님의 가피가 더욱 크게 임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모든 재액을 물리치는 소재앙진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옴소리소리 소로소로 소로소사바. 이 진언은 특히 요즘 같이 불안한 시대에 더욱 필요한 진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걱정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족의 건강이나 안전에 대한 걱정, 사업이나 직장에서의 예상치 못한 문제들, 자연재해나 사고에 대한 불안감, 또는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운이 계속될 때 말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과거 어느 때보다 많은 위험과 불안 요소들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교통사고, 각종 질병, 경제적 불안, 범죄, 자연재해 등등 뉴스를 보면 하루도 평안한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보호하고 실제로 재앙을 막아주는 것이 바로 소재앙진언입니다. 대반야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재앙과 악업은 중생의 어리석음과 탐욕에서 비롯되나니 바른 법의 힘으로 이를 소멸시키면 길상과 평안이 찾아오리라. 이 경전 구절의 의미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재앙이나 불운이라는 것이 단순히 외부에서 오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행동이나 마음가짐이 원인이 되어 나쁜 결과를 불러오는 경우가 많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화를 자주 내면 인간관계가 나빠지고, 욕심이 과하면 판단을 잘못하게 되고, 게을러하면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소재앙진언은 이런 내면의 부정적인 요소들을 정화시켜서 자연스럽게 외부의 재앙도 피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이 진언을 외워야 할까요? 가장 효과적인 때는 매일 아침 집을 나서기 전입니다. 하루의 모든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이 진언으로 자신과 가족을 보호막으로 감싸주는 것입니다. 또한 여행을 떠나기 전, 중요한 일을 시작하기 전, 몸이 아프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도 반드시 외우시면 좋습니다. 특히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차에 타기 전에 이 진언을 외우시는 것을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실제로 많은 불자님들이 교통사고를 면한 경험담을 들려주시거든요. 지난 겨울에 한 불자님께서 이런 일을 겪으셨다고 합니다. 평소보다 일찍 회사에 가려고 서둘러 나왔는데 문득 소재앙 진언을 외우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차 안에서 백팔 번을 다 외우고 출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평소 지나던 길에 큰 교통사고가 났더라고요. 만약 진언을 외우지 않고 그냥 출발했다면 그 사고에 휘말렸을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혹시 우연의 일치가 아닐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에서 말하는 인과법칙으로 볼 때 선한 마음으로 진언을 외우는 공덕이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진언을 외울 때는 자신만의 안전을 위해서가 아니라 가족과 주변 사람들, 나아가 모든 중생들이 재앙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외우시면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약사여래 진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모바가바떼 바이샤자구루 바이두리야 프라바 라자야 타타가따야 아르하떼 삼먹삼보다야 타다타 옴 바이샤제 바이샤제 바이샤자 사무드가떼 스바하. 이 진언은 좀 길긴 하지만 건강 문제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소중한 진언입니다. 혹시 이런 상황에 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신이나 가족이 오랫동안 앓고 있는 지병이 있거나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지 못해 답답할 때, 또는 나이가 들면서 여기저기 아픈 곳이 늘어날 때 말입니다. 특히 요즘은 스트레스로 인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불면증 등 마음의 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약사여래 부처님은 동방 유리광세계의 교주로 특히 중생들의 질병을 치료해 주시는 부처님입니다. 약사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사여래가 보살도를 행할 때 열두 가지 큰 서원을 세웠나니 그중 하나는 모든 중생의 질병과 고통을 없애주겠다는 서원이었도다. 약사여래의 열두 가지 서원 중에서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단순히 육체적 질병만을 치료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마음의 병, 즉 근심, 걱정, 불안, 우울 등도 모두 치료해 주신다는 서원을 세우셨습니다. 현대의학이 아무리 발달했다고 해도 여전히 원인 불명의 질병들이 많고 특히 마음의 병은 약으로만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약사여래 진언의 치유 에너지가 큰 도움이 됩니다. 언제 이 진언을 외워야 할까요? 우선 몸이 아플 때는 물론이고 마음이 힘들고 우울할 때도 외우시면 좋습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 진언을 외우시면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자는 동안 치유 에너지가 온몸에 퍼져나갑니다. 또한 병원 진료를 받기 전이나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 약을 복용하기 전에도 이 진언을 외우시면 치료 효과가 증진됩니다. 건강한 사람도 예방 차원에서 평소에 꾸준히 외우시면 질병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에 한 불자님께서 이런 체험을 하셨다고 합니다. 당뇨병을 앓고 계셨는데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아서 고생하고 계셨답니다. 의사 선생님도 약을 바꿔가며 여러 방법을 시도했지만 큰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약사여래 진언을 알게 되어 매일 새벽과 저녁으로 각각 백팔 번씩 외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물론 의사의 지시에 따른 약물 치료와 식이요법도 병행했지만 세 개월 정도 지나니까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다고 하더군요. 이런 경우를 보면 진언이 직접적으로 병을 고치는 것인지 아니면 진언을 외우는 과정에서 마음이 안정되고 면역력이 강화되어 치료 효과가 높아지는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많은 분들이 실제로 효과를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진언을 외울 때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자신의 치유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발원하는 마음으로 외우시는 것입니다. 그런 자비로운 마음이 더 큰 치유의 힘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모든 소원을 성취시켜주는 지장보살 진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옴 하하 미시마에 사바하. 지장보살 진언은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 해결책을 찾고 계신 분들, 그리고 돌아가신 조상들을 위해 공덕을 쌓으려는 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진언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무리 노력해도 경제적 어려움이 해결되지 않을 때, 가족 간의 오래된 갈등이 있을 때, 취업이나 사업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또는 돌아가신 부모님이나 조상님들이 편안히 계시는지 걱정될 때 말입니다. 지장보살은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까지도 구제하겠다는 대원을 세우신 보살입니다. 지장보살 본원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장보살이 큰 서원을 세우기를 지옥이 비지 않는 한 성불하지 않겠노라 하셨나니 이는 모든 중생을 구제하려는 무한 자비심의 표현이니라. 여기서 지옥이 비지 않는다는 것은 물론 실제 지옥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상징적으로는 이 세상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즉, 지장보살은 세상의 모든 고통받는 중생들이 해탈할 때까지 끊임없이 도와주시겠다는 서원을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경제적 어려움, 인간관계의 갈등, 건강 문제, 가정 문제 등도 모두 지장보살님의 구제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런데 특히 지장보살은 돌아가신 분들과 관련된 일에 특별한 힘을 발휘하십니다. 부모님이나 조상님들의 극락왕생을 위해 기도하거나 영가들의 천도를 위한 공덕을 쌓을 때 지장보살 진언보다 좋은 것은 없습니다. 언제 이 진언을 외워야 할까요? 우선 조상님들의 제사나 기일에는 반드시 외우시면 좋습니다. 또한 어려운 문제에 부딪혀서 해결책이 보이지 않을 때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때도 이 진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는 지장보살 진언을 꾸준히 외우시면 뜻밖의 해결책이나 도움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경험담을 하나 들려드리면 작년에 한 불자님께서 사업부도 위기에 몰리셨을 때 지장보살 진언에 의지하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운영해온 작은 공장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영난에 빠져서 문을 닫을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은행 대출도 막히고 직원들 급여도 주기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하더군요. 그때 절에서 지장보살 진언을 알게 되어 매일 새벽 사 시에 일어나서 천 번씩 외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오래된 거래처에서 갑자기 큰 주문이 들어왔고 또 다른 업체에서 공장 임대 제의가 들어와서 위기를 넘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분 말씀으로는 삼십 년 사업하면서 그런 기적 같은 일은 처음이었다고 하시더군요. 물론 우연의 일치라고 볼 수도 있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진언을 외운 공덕이 좋은 인연을 불러왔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지장보살 진언을 외울 때 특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소원만을 위해 외우는 것이 아니라 돌아가신 조상님들과 모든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함께 발원하는 마음으로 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고통받고 있는 모든 중생들도 어려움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을 함께 품어야 합니다. 이런 자비로운 마음으로 외울 때 지장보살님의 가피가 더욱 크게 임하게 됩니다. 또한 이 진언을 외운 공덕을 돌아가신 분들에게 회향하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회향이란 자신이 쌓은 공덕을 다른 존재들과 나누는 것으로, 이렇게 하면 공덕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불교의 다섯 가지 주요 진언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보면 관세음보살 육자대명왕진언 옴마니 반메훔은 모든 고통과 어려움에서 구제받고 싶을 때, 문수보살 진언 옴 아라파자나 기는 지혜가 필요하고 공부나 일에 집중력이 필요할 때, 소재앙진언 옴소리소리 소로소로 소로소사바하는 재앙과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을 지키고 싶을 때, 약사여래 진언은 몸과 마음의 질병을 치유하고 건강을 회복하고 싶을 때, 그리고 지장보살 진언 옴 하하하 미시마해 사바하는 어려운 문제의 해결책을 찾고 조상님들을 위한 공덕을 쌓고 싶을 때 외우시면 됩니다. 이 다섯 가지 진언만 잘 활용하신다면 일상생활에서 마주치는 대부분의 어려움들을 지혜롭게 헤쳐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언을 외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적인 방법이 아니라 마음가짐입니다. 첫째, 진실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는 진언의 힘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습니다. 부처님과 보살님들의 자비와 지혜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 간절한 마음으로 외워야 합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도움이 필요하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외워야 합니다. 셋째, 꾸준히 지속해야 합니다. 하루 이틀 외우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적어도 백 일은 꾸준히 외우시기 바랍니다. 넷째, 자비로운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모든 중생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외워야 합니다. 다섯째, 일상생활에서도 선행을 실천해야 합니다. 진언만 외우고 행동은 그대로라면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자비심을 실천하고 보시를 하고 다른 사람을 도우려는 노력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혹시 진언을 외우는 방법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도 함께 나누어 주시면 다른 불자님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실제로 진언을 외워서 좋은 효과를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경험담들이 다른 분들에게는 큰 격려와 희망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혼자만 간직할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과 나누어야 그 가치가 더욱 빛나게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앞으로도 불자님들의 일상생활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불교 관련 콘텐츠들을 계속해서 제작해서 올리겠습니다. 불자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 속에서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진정한 행복을 얻기를 발원하며, 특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도반님들과 그 가족들에게 무량한 복덕이 함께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로운 가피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시고, 문수보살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일상을 밝게 비춰주시며, 약사여래 부처님의 치유 에너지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시고, 지장보살님의 원력이 여러분의 모든 소원을 성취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